언텍트 시대의 새로운 고객 상담 채널로 떠오르는 비대면 채팅 상담 방법에 대해서 요즘 교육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일반적인 고객 상담과 채팅 상담은 무엇이 다를지 함께 알아볼게요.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티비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언텍트 서비스, 고객응대 채팅 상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기 앞서서 고객응대 소통 스타일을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고맥락과 저맥락 커뮤니케이션 방식인데요. 예시로 고맥락 커뮤니케이션과 저맥락 커뮤니케이션을 비교해 드릴게요. 고객이 매장에 방문을 했는데 직원이 한 오 분 동안 응대를 안 하다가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고객에게 다가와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때 직원의 서비스가 어떠셨어요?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전혀 문제없고 괜찮거든요. 이때 저맥락적인 관점으로 이 상황을 판단하는 고객은 저처럼 서비스에 대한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않아요. 도와주겠다! 전달되는 말, 즉 메시지로만 상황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기분이 상하거나 할 이유가 없죠. 저는 일상생활에서 저맥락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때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고객들은요, 직원의 몸짓, 행동, 뉘앙스, 표정, 목소리, 톤 등 모든 것을 조합해서 상황을 판단하고 해석하게 됩니다. 오 분 동안 아무 말이 없네. 내가 온 게 불편한 건가? 목소리가 당당한 걸 보니까 내가 기다린 걸 모르나? 등으로 오 분간의 공백 후에 응대한 직원에 대한 해석을 다양하게 하기 시작해요. 이 과정에서 서비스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 또한 사람들마다 해석하는 게 천차만별이겠죠. 이처럼 저맥락 커뮤니케이션은요, 주변 환경이나 상황 전달자의 행동 등에 대한 고려를 적게 하면서 말의 의미 그대로를 가지고 소통하는 반면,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은요, 언어 자체의 의미를 넘어서 표정과 말투, 상황적 판단까지 고려해서 말의 의미를 해석합니다. 저맥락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분들은 직관적이고 팩트 중심의 소통을 선호하는 반면에요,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보다는 진행 과정, 이해관계, 체면 등을 더욱 집중하는 면이 있어요. 저맥락 커뮤니케이션은 사용하는 단어의 의미를 해석하는 반면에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은 단어 자체가 주는 의미보다는 단어 속에 숨은 의미, 즉 왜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했지에 대한 상황과 의도를 몸짓, 표정, 말하는 사람의 제스처, 형편, 목소리 등을 고려합니다. 대표적으로 서양 사람들이 yes or no가 분명하잖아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저맥락 문화이다 라고 하고요. 반면 동양권 사람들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하지만 아닌 게 아니고 안 괜찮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동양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고맥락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고객 응대 상황에서의 소통은 고맥락 커뮤니케이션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목소리나 표정 같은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이 확인이 가능한 전화응대나 대면응대의 경우에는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의 과정으로 고객 소통을 하시는 것이 좋지만 오히려 텍스트 상담의 경우에는요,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으로 접근을 하면서 이모티콘을 사용을 하고 정서적 메시지, 감성적 표현을 많이 하거나 또 고객의 소리를 고맥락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경우에 효율적으로 정보를 전달을 받거나 전달하기가 어렵고 소통에 있어서 오해나 착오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얼굴을 대면하지 않고 육성으로 전달하지 않는 텍스트 상담은요, 저맥락 커뮤니케이션의 상담을 진행할 필요가 있어요. 최대한 고객에게 구체적인 사실 중심의 말과 문자, 텍스트로 소통을 하고 고객에게 여지를 주거나 개인적인 사견이나 느낌이 들어간 메시지를 작성하는 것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팅 상담을 하실 때는 메시지를 저맥락으로 명확하게 오해가 없도록 고객이 가질 앞으로의 프로세스나 정보 등을 구체적으로 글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모호한 기준, 애매한 표현, 오해나 착오가 생길 수 있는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았는가를 점검해 보셔야 해요. 예를 들면 늦지 않게 최대한 빨리 배송해 드릴게요. 늦지 않게, 최대한 빨리 같은 막연한 정보가 아니라 텍스트 문자로 남는 정보이니만큼 정확한 정보성 단어로 안내를 해야 됩니다. 오후 네 시 이전 결제 시 당일 발송으로 십칠 일 금요일까지 배송 예정입니다. 평균 배송기간은 배송일로부터 삼 일 이내로 택배사의 물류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으니 아래 송장 번호로 배송 현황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송장 번호 일이삼사오육칠팔. 만약 고객이 상품 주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입 꼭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물어봤다면, 아, 고객님 주문이 복잡하고 번거로우시죠? 번거로우시더라도 가입해 주셔야 해요. 라고 메시지를 <laughs> 작성하시면 안 되겠죠. 어렵다고 한 적도 없는데 단순 문의를 공감 표현으로 대신하려다가 이상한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추후 제공되거나 반복될 서비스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정보를 단계별 숫자 기호와 함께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땡땡 고객센터 박원영 상담사입니다. 상품 주문 방법 안내드립니다. 상품을 주문하실 때는 고객 정보와 배송지 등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래 사이트 유알엘과 회원가입 절차를 안내드립니다. 일. 회원가입 방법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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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사이트 점 컴 유알엘 클릭 접속, 홈페이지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 후 회원가입, 이미지 첨부. 이. 상품 주문 실시간 재고 확인. 주문하신 상품은 해외 배송과 익스프레스 익일 배송으로 나눠집니다. 재고 현황에 따른 배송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 재고와 배송일 체크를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만약 고객이 채팅 상담으로 복잡하다, 어렵다, 뭐뭇은 잘못된 거 아니냐 등 불만을 토로하거나 점점점점 같은 감정적인 표현을 하는 경우에 문제를 확인하고 사과의 글을 남기기는 하지만 일 차적으로 해소가 되지 않고 계속 감정을 호소한다면 고객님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화 상담으로 전환해 드리겠습니다. 통화 가능한 전화번호와 시간대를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리는 방법과 일오팔팔 일이삼사 별 일이팔 상담 직통으로 연락주시는 방법 중 어떤 방법이 편하시겠습니까? 같이 최대한 텍스트 상담에서 고맥락 소통이 가능한 유선 상담으로 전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자 메시지로 감정적 문제 해결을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고맥락과 저맥락의 소통 스타일로 구분해서 비대면 텍스트 상담 방법으로 저맥락 커뮤니케이션 응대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는데요. 기본적인 텍스트 상담 내용도 위에 관련 영상 걸어 드릴 테니까 함께 참고해 주시고요. 무엇보다 행동과 목소리, 톤, 뉘앙스가 전달되는 대면 상담과 전화 상담에서는 고맥락 소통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동양 사람들, 우리나라 고객들이 고맥락 커뮤니케이션으로 소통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요즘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해지면서 전화나 대면이 어색하고 두려워하는 콜포비아 고객들이 채팅 상담 같은 비대면 문자 소통을 선호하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이 두 방식의 소통 방식의 차이를 이해하고 응대 방법을 구분해서 응대한다면 언텍트 시대의 서비스 전문가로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여러분. 성장과 성공을 함께하는 박강사가 있어요. 안녕.